이게 된다.
나리타로 지금 두 개 보내드렸습니다. 게이트 117번 탑승봉으로 이동해 주셔야 되고 3시 20분까지 오세요.
네.
출발 시간 10분 전 마감이고요.
네.
두 분은 넓은 비상구석 드렸기 때문에 비상시에 승무원 도와주셔야 되고 기내로 가져가시는 짐 다 선반 위로 올려주셔야 되고 뒤에 비상구 안내문 한번 읽어봐 주세요.
네. 네. 네.
게이트 머니까 일찍 꼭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올리브영에서 뭐 사셨어요? 네, 산 것 좀 보여주시죠. 검거하겠습니다.
이거요?
네.
퍼프랑
네, 퍼프.
뭐라 그래야 되지? 소중히 가리개?
니플 패치라고 합니다.
오케이.
네. 크신가 봐요?
빅파이.
<laughs> 라운지 가는 중입니다. 출구 수속 끝났고. 아, 배고프다. 배 아프다. 배고프다.
아팠어.
배 아프고 고프다. KFC가 보이는데?
야, 내가 봤어? 어, 있다.
어디?
여기 오른쪽.
같이 있네. 예.
예. 밥 먹자.
마티나 라운지.
밥 먹자. 줄 서야 되네.
줄까지 서야 돼? 시간. 오, 아주 달달합니다.
하필 커플이라 돼 있네. Two people이네, 지시.
커플 <laughs> 계속 개인. 드디어 들어갑니다. 드디어 들어가요. 배고파.
거래감 쳐야
맛있겠다.
어디?
이걸 안 먹어? 인터셉트 당했다. 향취 고추간장? 치킨? 파스타.
짬뽕이 있어, 짬뽕.
짬뽕? 치킨인데? 향.
예, 조심해야 돼, 이거.
아, 오케이.
어? 어? 오. 이런 거 처음인데? 신기해. 와. 나 잘못한 거 같은데? 자, 짠!
세노.
에이, 잘 먹겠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예? 맛배기로. 오늘 첫 끼. 자, 이트.
이트 가야지.
이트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왜 참지?
왜 참지?
짠 하시죠? 야채가 별로 없는 비빔.
아, 나 안에 밑에 봐.
아, 밑에?
얘를 가져가면 돼.
가져가시죠. 비피.
우리 생각보다 할 거 많음. 라이어 스토어 가야 되지.
취한다. 라이어스토어 왜 가?
담배 사야 되지.
아, 맞다. 담배 사야지. 커피까지. 라운지 최고야. 잘 먹고 갑니다. 우와, 불치다. 진키 아리아리 아리 데스네. 아리짱. 미쳤다, 퀄리티. 캬. 날씨 좋고 도쿄 가면 비 올 거 아니야, 바로.
에반데?
아, 우산 안 가져왔다.
나 있어.
아, 근데 캐리어하고 두 명이서 <laughs> 하기에는 빡셀 것 같은데.
맞네. 아니요, 많이 안 오겠지.
제발. 네.
승무원의 비상 탈출 지시가 있으면 외부 안전장치 먼저 확인하신 다음 보이는
우리가 먼저 탈출한 거야?
그러네.
가자.
반드시 가야지.
무슨 의미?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도착! 도착했습니다. 이야. 아. 내게 제일 먼저 나온다.
아닌데?
맞는데? 어떡할래? 내기 하실?
먼저 난 버리고 갈 거야.
버리고 뭐 어쩔 수 있는데, 형이. 나한테 스카이선이 있는데.
아니, 그냥 버리고 담배 피러 갈 거라고.
아.
베이지색이 먼저 나올 거죠.
어? 아니구나.
응, 아니야.
해치웠나?
어? 응, 아니야. 제발 아니길 바래.
맞다, 맞다. 맞을 수밖에 없다. 저렇게 더럽게 바른 거 내가 봤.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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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はい. 자, 보시면 게이세이선 인포센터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도쿄 신주쿠. 이게 필요하죠?
はい、次、8時でいいですか？
아, 8時대
はい。はい、じゃあスカイライナー8時で3号車 4C に座ってください。5番線。あ、4番線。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4번. 4번으로 가면 된대요. 이게 스카이라이너라고 제일 빨리 가는 거예요. 어, 있어. 눕히면은 이 공유의 이유가 없잖아.
어, 헐. 천재임?
<laughs> 아이씨, 바본가? 4CD 여기죠? 자, 밖에 좀 앉을게요.
쿠보는 걸어서 10분이면 가고.
그냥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 데 있으면 들어가도 괜찮아.
그래.
일단 여기 ATM기 가자.
어.
行為が確認された場合、所轄警察署への被害届の提出及び、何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인가? 통예금이겠지.
当店では商品の万引きを行います。
어? What the fuck? 왜? 안 되는데?
皆様に安心してお買い物いただけるよう。
됐어? 응, 나 됐어. 어떻게 돼? 어떻게 한 거야? 형? 왜 안 되지? 난 됐는데.
다음 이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 긴장돼서 그런가?
긴조스루. 지금 뭘 했냐면 트래블 월렛으로 환전을 했어요. 아까 아침에 공항에서 말했던 거 그걸 했고, 환전한 걸로 이제 버스카드 충전. 버스카드 실물카드 들고 갈 필요 없어. 이것 봐. 이렇게 아이폰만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해서 그냥 갖다 대면은 아까처럼 그냥 충전이 되는 거. 엄청 간편해. 그냥 지하철에 이거 딱 찍으면 바로바로 돼. 버스도 되고.
11시 반이네.
비 엄청 맞다가 겨우 들어왔어요. 여기 체인점인데 토리키조쿠라고 유명한데 아실 거예요. 형도 알잖아.
나도 알지.
여기를 저는 시부야 여행 와서 와봤는데 형은 못 와봤다고 해서 바로 뛰어왔어. 신오쿠보에 있어가지고 삼겹살 먹긴 싫잖아. 첫날인데 소주 먹기 싫잖아. 없었으면 갈라 했는데 겨우 찾아서 왔어. 그래서 시킨 게 동영상 찍어도 되냐고 좀 늦게 물어봐서 시킨 걸 못 찍었어. 여기서 이제 키오스크로 태블릿으로 시킨 건데 뭐 종류는 많아. 이거 스피드 메뉴. 여러 개가 있어. 이거는 뭐 술이랑 빨리 먹고 싶은 사람들 시키면 되고, 여기는 꼬치 맛집이라 사실은. 그래서 탑 누르면 많이 있어. 취향에 맞는 거 골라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술은 하이볼 메가 붙은 건 진짜 큰 거예요. 뭐 이름만 들어도 알겠지만. 대충 시켰어요. 이거는 뭐 블로거들이 더 설명을 잘하니까 나 할 필요 없을 거야. <laughs> 따단. 큐리 오이. 이게 진짜 일본 와본 사람들은 아는데 이거만큼 맛있는 게 없어. 스피드 메뉴 중에 이거 꼭 시켜봐요. 어느 술집을 가도 맛있어. 그리고 맥주 메가비루 엄청 크죠? 얼굴이랑 한번 비교해보면 더 커요.
그걸 내 얼굴에 왜 비교를 해?
<laughs> 더 커요. 내 얼굴에 하겠어요. 엄청 커요 진짜. 이거 한 1000 되나?
와, 일하다 한 근데 500은 500 좀 넘을걸?
그런가? 일단 수고했습니다. 자, 한번 다시 수고.
환산 진짜 세다. 환산이 센데 뭔가?
아, 그래도 부드러워 뭔가.
개 맛있어 이거.
어? 아, 오케이.
우와 우와.
생각보다 알차다. 진짜 맛있어.
진짜 형 말대로 참기름.
참기름이네. 네, 너?
아, 그러니까. 난 거의 다 마르긴 했는데 또.
나도 좀 메시라 마르긴 했어 거의.
메스 기모띠?
아, 메시 이모띠.
타바코와 도코데. 아, 소코데. 뜨든. 이야, 영롱한 것 봐. 미쳤다, 미쳤어, 진짜로. 자, 위에 테바나카 닭날개 구이. 응. 이거는 소금이 아니라 간장으로 시켰어요. 타레 양념, 양념으로 시켰고 좀 약간 아마하지 단맛. 이것도 타레 같은 소스일 거야 아마. 모모라고 해서 닭다리살. 이거는 시오 소금구이. 이것도 똑같은 닭다리살. 진짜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봐야 돼 진짜로.
파가 맛있어.
솔직히 가격은 아까 보니까 얼마였지? 얼마 안 나왔네. 한 사람당 10,000원씩인데 메가 맥주에다가 이렇게 해결시켜준다. 말이 돼 이게?
아니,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
이거 먹어.
나도 이게 8년 전에 먹었어가지고 그때는 좀 작았던 느낌인데.
하나도 안 짜. 파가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자,
아, 열어놓은 거야 이거.
장난 아니야 진짜. 윤기 봐. 이제부터 네 이름은 윤기야. 김윤기.
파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이것도 약간 소떡소떡처럼 같이 먹어야 돼.
파가 약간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엄청 엄청 부드러워.
아, 이거 맥주 먹을 수밖에 없다.
맞지?
와. 와.
카레도 맛있네. 카레 맛있네. 좋네.
자, 카레 먹어봤으니까 또 이제 식기 전에 시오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예, 매야. 날라가. 그리고 이제 소금. 이게 카메라가 포커스가 빨리 안 잡혀. 진짜 육즙이 미쳤어. 육즙이 장난 아니야.
이거야?
나는 진짜 시오. 난 진짜 소금. 하이볼. 이게 하이볼이지.
닭쇄골 부위.
닭쇄골 부위. 그럼.
왜? 부위가 신기해.
아니, 먹을 데가 없네.
식감 신기해.
뭐라 해, 잠깐만.
아, 뼈 있네?
뼈 있어. 엄청 기름져 그리고.
기름지네. 맛은 있어. 맛있는데? 나 이런 약간 이런 튀김 좋아.
아, 아니 뭐라.
한국식 튀김이랑 아예 달라.
응.
메가 세 잔째. 형은 그대로 하이볼 메가. 나는 레몬사와.
오.
이게 원래 꽉 채소나 우리 한 입씩 먹은 거니까 또. 취했나? 말이 이상하게 나오네. 짠 한 번만 더 할까?
에이.
에이, 오스카레. 아, 오시갔다. 오카이게. 이렇게 계산은 동전 존나.
本日のお会計は4810円です。
はい。
안 맞지?
はい。さっきパスポートを任せて、はい、もらってほしいです。
はい。あ、そうなんです。
はい。
失礼しました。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술이 부족하고 뭐 안주도 부족해서 편의점 가야겠어. 어쩔 수 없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술을 더 샀어요.
하나이마스.
짜잔! 다다이마! 편의점 털어왔습니다. 이게 퀄리티가 맞아? 진짜? 개쩔어. 이게 한국도 요즘 퀄리티 좋은데 일본은 솔직히 못 비빈다. 일본 같지만 와본 사람 알잖아.
일본은 맞다.
이건 못 이겨. 그건 맞아. 일본은 맞아 또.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기다리지 뭐. 들어가자. 왜?
네.
왜 안 돼? 왜 걸러지냐?
그냥 해야 될 듯?
맨 오른쪽에 매운 미소도. 치유를 자동으로 자르는 기계. 아까 움직일 때 찍어야 됐었는데 신기하다. 짜잔, 짜잔, 슈. 시오라멘에 멘마 추가했어. 멘마가 뭐냐면 이거 죽순. 이게 진짜 맛있어, 라멘에서 먹으면. 응. 이렇게 했어.
はい、どうも。
ごちそうさまです。
はい、どうも。